산청과 함양처럼 주민 소득은 낮고 또 낙후된 백두대간권에 변경된 발전 종합계획을 정부가 오늘 고시했습니다. 이천삼십 년까지 백두대간 중장기 미래 전략에 경남에서는 서른일곱 개 사업, 총 사업비 사천사백억 원이 반영됐습니다. 이준석 기자입니다.
백두산에서 지리산으로 이어지는 한반도의 축 백두대간 권역. 국토 면적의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인구는 이 점 구 퍼센트, 지역 내 총생산, 즉 지알디피는 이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경남의 백두대간권인 산청과 함양, 합천 거창의 일 인당 지알디피는 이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사백만 원으로 전국 평균 삼천팔백만 원보다 크게 낮습니다. 주민소득은 낮고 소멸 위기에 부딪힌 백두대간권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이천삼십 년까지 종합계획이 고시됐습니다. 백오십오 개 사업의 총사업비는 삼조 원 규모, 경남에선 서른일곱 개 사업 총사업비 사천사백억 원이 반영됐습니다. 경남의 우선 추진 사업은 산청과 합천 각 두 개, 함양 거창 각 한 개, 경남과 전남 공동 추진 두 개 사업 등 모두 여덟 개 사업이 선정됐습니다.
이번 계획은 서부 경남의 관광산업 활성화와 지역 균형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국토부 및 시군과 긴밀히 협력하여.
관건은 실행 여부입니다. 이천십사 년부터 지난해까지 백두대간권 발전 종합계획에도 백오십삼 개 사업을 반영했지만 마무리한 건 스물세 개, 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
기간이 좀 짧았던 부분도 있고 국비 지원이 좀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은 부분도 있었고 한 핵심 사업을 우선순위로 해가지고.
국토부가 낙후된 백두대간 권역의 발전 계획을 제시했지만 실효성이 떨어지는 사업으로 산림 훼손하고 예산만 낭비하는 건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준석입니다.